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일요일 오후네요. 예, 어제는 펑펑 놀았고요. <laughs> 네, 우선 hoonssamya 훈쌤이야 골뱅이 지메일 닷 컴 훈쌤 안녕하세요 라고 메일 보내시면 삼월 무료 주식교육방 예, 초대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목요일인가 우리 방 음, HLB에 대해서 요즘에 들어서 뭐 목표가가 얼마냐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계속 좀 수시로 어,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마 목요일에 우리 방에서 교육한 거는 대응입니다. 대응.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어, 승인이 되었을 때와 안 되었을 때. 예, 안 되면 뭐 무조건 하한가죠. 그러면 하한가 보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냐? 아니죠. 대응을 해야죠. 예. 그러면 승인되었을 때, 상 쳤을 때, 예, 그때는 뭐 행복하죠 뭐. 예, 그렇지만 일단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지 예상을 하고 있는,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무조건 예상을 해야죠. 하긴 해야 되는데 시나리오를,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써놔야 됩니다. 써놓고 거기서 가능성이 높은 거 몇 개 정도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거죠. 네. 우선 삼각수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삼각수렴 이후에 보통 삼각수렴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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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예, 가고 있는 겁니다. 예, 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긴 삼각수렴을 마치고 아래로 방향을 잡은 게 아니고 일단 위로 어, 방향을 잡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일단 방향성을 위로 잡고 있다. 예. 이게 지금 일봉인데요. 일봉인데 월봉을 보면 더 명확해져요. 월봉을 한번 길게 보자고요. 제가 뭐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예, 이렇게 이때는 방향을 잡고 삼각, 어, 삼각수렴 이후에 방향을 아래로 잡았죠. 예, 그런 다음에 예, 위로 올렸고요. 이때는 삼각수렴 이후에 방향을 위로 잡았어요. 그죠? 지금 이때는 삼각수렴 이후에 현재 지금 방향이 위죠. 예. 이거는 뭐 월봉을 보면 월봉은 구라를 못 쳐요. 예. 무슨 말이냐면 일봉은 구라를 칠 수 있어요. 일봉은. 특히 분봉은 더욱 시-, 간단하게. 근데 월봉은 돈이 실제로 들어가잖아요. 오고 가고 하잖아요. 그래서 월봉은 속이기가 힘듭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방향성을 잡, 어, 삼각수렴 이후에 아래로, 이때는 방, 어, 삼각수렴 이후에 위로, 지금 현재는 삼각수렴 이후에 누가 보더라도 방향이 지금 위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방향성은 현재 위로 잡혀 있어요. 음. 주식은 어, 올라가기 전에 매물을 소화해야 돼요. 자, 여기를 봤을 때 여기가 최고점이었죠. 그죠? 근데 여기를 뚫, 돌파하기 위해서 뭘 해요? 이렇게 매물을 먹어둡니다. 매물, 매물을 몇 번 먹었죠? 한 번, 두 번, 세 번. 그죠? 세 번 먹었죠? 다시 한 번, 여기 한 번, 윗꼬리 두 개잖아요? 두 번, 세 번. 세 번 먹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밑에 거는 뭐냐? 또 밑에 있는 매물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죠? 예, 여기를 돌파하려면 매물을 미리 먹어놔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매물을 세 번 먹어놨으니까 한 번에 돌파가 가능한 거예요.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다시 한 번. 딱 걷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그쵸? 그러면 지금 여기도 이 장대 음봉, 이 장대 음봉을 돌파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 장대 음봉처럼 그 매물을 미리 이렇게 먹어놔야지 돌파가 가능해요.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먹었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먹었습니다. 그죠? 매물을 세 번 먹어놨어요. 지금도 매물을 세 번 먹어놨어요. 이때는 긴 시간이지만 지금은 짧은 시간 동안 세 번을 먹어놨습니다. 급하다는 거죠. 급합니다. 지금 현재는요. 예. 먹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삼월 달에 이거죠. 돌파하는 거. 최소한 돌파하는 거예요. 삼월 달에 최소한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 그죠? 예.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바로 나왔잖아요. 이때는 몇 달에 걸쳐서 나왔는데 지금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커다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승인이 된다면 매물을 시, 미리 세 번을 먹어놨기 때문에 월봉상 <clears throat> 삼월 달에는 승인이 됐을 경우 당연히 넘어갑니다. 당연히 넘어가겠죠. 예. 이거는 뭐 누가 뭐 누구 하나 부정하는 사람이 없겠죠. 예. 승인이 된다면 당연히 당연히 넘깁니다. 예, 이 고점을 넘깁니다. 당연히요. 예. 제 생각에는 그래요. 예, 제 생각에는 당연히 넘길 거라 보고 지금 이전과 마찬가지로 매물을 어, 세 번에 걸쳐서 먹고 돌파했고 매물을 세 번에 걸쳐서 먹고 이제 돌파하는 일만 나왔습니다. 자, 높이가 똑같죠. 그죠? 똑같죠. 여기도 높이가 똑같죠. 여기 이 부분 높이가 똑같죠. 높이가 똑같죠. 예, 똑같은 부분에 있는 매물을 일단 소화를 해 둔 겁니다. 예, 삼각수렴은 이미 끝났고 방향성을 위로 잡고 있고 삼각수렴은 이미 여기서 끝냈고 방향을 위로 잡고 있고요. 예, 똑같은 모양이죠. 월봉을 보더라도. 예. 주봉을 봤을 때 예, 여기 똑같죠. 눈에 보이죠? 이렇게 세 군데 네, 매물을 똑같이 먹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 윗부분은 이제 빈 공간이고요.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언제든지 갈 수 있다. 에이치엘비는.
위로는 한없이 열려 있다. 왜? 매물을 다 먹어놨기 때문에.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아래, 예, 추세가 지금 이런 식으로 추세가 지금 이런 식으로 와, 어, 왔었는데 지금 이 추세를 지지한 거죠. 물론 뭐 오일선도 지지했습니다. 예, 오일선도 지지를 했지만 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추세가 지금 이런 추세였다가 예, 지금 이런 추세로 이런 추세로 예, 바뀌는지를 이제 다음 주부터 봐야 되겠죠. 예, 그렇다 치면 다음 주에 좀 빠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초반에 예, 월요일은 무슨 날이다? 아랫꼬리를 만드는 날이니까 월요일 날 좀 빠져가지고 아랫꼬리를 만들고 뭐 화요일 수요일부터 예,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요. 아니면 월요일 날 뭐 나스닥이 다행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백일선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장이 우리나라 장도 반등을 해서 예, 따라 올라가면서 이렇게 그냥 바로 바로 올릴 수도 있어요. 그쵸? 예. 그렇지만 일단 십만 원이 여기입니다. 십만 원이 여기. 십만 원이 여기. 예. 여기 지금 보시면 디마크 목표 고가랑 피봇 이 차, 예. 디마크 목표 고가가 십만 천백오십 원이에요. 예. 한마디로 십만 원까지는 매물이 없어요. 매물 다 먹어놨습니다. 이렇게요. 예. 십만 원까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큰 매물이 없다고. 큰 매물이. 예. 언제든지 십만 원은 돌파 가능합니다. 구만 원 가자, 구만 원 가자. 제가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구만 원 가자 외쳤는데 구만 원을 갔죠. 예, 그리고 바로 어, 구만 원을 깨고 팔만 구천삼백 원 오일선 위에서 마감했는데 보셨듯이 오일선도 지켰고요. 예, 이 달라진 추세, 예, 또 현재는 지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뭐 무너졌다, 끝났다, 뭐 이런 말은 되도 않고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고 이 추세를 지켜가는지 봐, 봐야 되는 거고 십만 원을 이제 가야죠. 예, 십만 원까지는 또 매물이 없어요. 예, 그래서 다음 주 바로 십만 원을 갈 수도 있습니다. 왜? 급하니까. 예, 급하니까. 예. 그래서 일단 뭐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미국장을 살짝 보자면은 어, 제가 미리 예, 이렇게 해놨는데 예, 미국장은 이렇게 이백일선에만 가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와요. 이번에 정확하게 이백일선에서 나스닥이 반등이 나왔죠. 그죠? 미국장은 우상향입니다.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는 우상향 추세고 이 저점, 이 추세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어, 미국도 뭐 끝났다. 지금 이제 뭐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앞으로 무너지만 남았다 라고는 아직은 말 못해요. 지금은 이 지붕의 모습이 예, 이때랑은 다르죠. 예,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털어내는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좀 불안하긴 불안해요. 예, 근데 뭐 외국인들의 선물도 매도를 너무 많이 쳐가지고 더 칠 수 있으려나? 매도를? 예, 못 칠 겁니다. 예, 어, 한국이요, 한국. 예, 그래서 아마 나스닥도 한번 지켜보자고요. 여기가 지켜지면 이제 좀 미국장도 안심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가 만약 깨진다면, 깨진다면 이제 우리는 겁을 좀, 예, 겁을 좀 먹어야 됩니다. 예, 월봉상으로는 지금 봤을 때, 어, 언제야? 어, 이때죠. 어, 작년 시월 이후로, 예, 작년 시월, 예, 이때 이후로 오월 이평선을 처음 깬 거예요. 예, 나스닥. 그래서, 어, 조금은, 음, 조심해야 되겠죠. 그죠? 예, 우리나라 뭐 코스닥은, 예, 월봉상, 예, 지금 뭐 좀 여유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 일월달, 이월달, 뭐 일월, 일, 이월이 이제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오른 나라죠. 예, 작년에는 가장 많이 빠졌는데, 예, 보시면, 예, 코스닥도 지켜야 되는 부분을 지켰죠. 이렇게요. 여기 이런 부분, 여기 이런 부분, 그죠? 쭉 직선이 이어지죠. 여기를 지키고 올라가고 있고, 현재는 이제, 어, 이월 달에, 예, 조그마한, 예, 아니, 아니, 이월 달에 이렇게 많이 올랐고요. 이건 뭐야 이거, <laughs> 그죠? 예, 백이십월 이평선, 예, 백이십월 이평선, 예, 이게 이월이잖아. 이 월봉이 왜 이렇게 나오지? 좀 다르게 나오네요. 예, 하여튼 코스닥도 저점을 잘 지키고 있고, 이제 좀 이게 안 깨진다면, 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코스닥도요. 예. 예, 코스피 뭐 괜찮고요. 코스피도요. 코스피도 보면은 이제 백이십월 이평선을 잘 지켜요. 우리나라 코스피도. 예, 그래서 장은 이 삼월 달에, 어, 한번, 음, 기대해볼 만하다. 어, 그리고 아마 삼월 초반에는, 삼월 초반에는 좀 장이 좀 좋지 않을까. 초반에는요. 초반에는. 예. 뭐 HLB, 어, 말씀드린 그대로고요. 이제 동생들 봤을 때 뭐 생명과학 뭐 문제 없어요. 오일선도 위고 이십일선도 위에요. 문제가 없습니다. 예, 제약 뭐 뭐가 말이 필요, 필요한가요? 그죠? 예, 정배열에다가 HLB 정배열입니다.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이제 겨우 정배열을 만들어 놨어요. 예, 이제 겨우. 이제 제약처럼 이렇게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점점 점점 벌어지겠죠. 이평선이 이렇게, 예, 완벽한 정배열로 벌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예. 그러니까 지금 동생들도 일단 큰형 그룹들 HLB 생명과학 제약, 예, 모두 정배열입니다. 예, 벌어질 일 남았죠. 이평선들이. 예, 테라, 예, 얘는 이미 목표가를 갔다 왔다 말씀드렸죠. 목표가를 갔다 와서 하락이 제일 컸고요. 이렇게 백이십일선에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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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필요 있어요? 그죠? 한화진, 그죠? 이노베이션, 바이오스텝 다 저점은 다, 예, 제넥스까지 저점은 다 지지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거죠. 예, 기다리는 겁니다. 뭐 에코프로처럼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가 아니라 에코프로 머티를 앞세워서 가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HLB가 갔습니다. 그 다음에 제약, 생명, 예, 형들 그룹이 먼저 갔죠. 이렇게 가야지 정상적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배터리는 안 좋아하는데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내려와서 한 이십일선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이렇게 반등이라도 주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를 좀 보고 있고요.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지금 이평선이 다 모였어요. 그죠? 오, 이십, 육십, 백이십. 그죠? 셀트리온도 유심히 우리 집, 우리, 어, 우리 집이래. 우리 방은, 우리 가족분들은 가지고 있고요. 네, 좀 괜찮아 보입니다. 예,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봐요. 예. 일단 뭐 저는 말씀드린 대로 당장은 HLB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HLB 대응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써놓고 거기서 가능성이 높은 거 몇 개 정도 예, 머릿속에 <clears throat> 잘 정리를 해두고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바로 대응이 가능하도록, 가능하도록 예, 그렇게 미리 어, 머릿속으로 그 시나리오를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어, 당황하지 않게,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당황하지 않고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만들어 두는 게 예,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 한 번도 HLB에 대해서 부정적이지 않았죠. 우리 방 이렇게 하한가 두 방 먹었을 때 예, 적극 매수였죠. 적극 매수. 오만 원 아래에서 적극 매수였죠. 예, 그리고 최근에 칠만 원 아래 매수였습니다. 그죠? 예, 여기 이 칠만 원 아래, 이때도 깨질 때 제가 칠만 원 아래 매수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이전에는 오만 원 아래 매수였고요. 예. 자, 이제 우리는 추가 매수보다는 이제 대응을 하면서 어, 매도를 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쵸? 예. 그리고 새로운 개미들, 예, 새 개미들이 들어와야 되겠죠. 아마 승인이 되면 새 개미들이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들어올 겁니다. 예, 에코프로는 안 그랬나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인데 이때도 그랬잖아요. 새 개미들이 여기에 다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물렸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기다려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변함없이 HLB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HLB를 매매하고 보유하고 홀딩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시죠? 제가 처음 팔았어요. 이때. 이때 처음 팔았습니다. 예. 이천십삼 년도에 산 거도 이때 처음 팔았어요. 기다려 보자고요. 예. 자, 남은 시간 가족 연인분들과 행복하고 이쁜 시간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